튀르키예를 여행하던 한 외국인 여성이요. 춤을 췄다는 이유로 징역형에 처할 위기에 봉착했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일일까요? 아니, 국기가 모욕을 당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네, 이 화면을 보면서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지금 그 튀르키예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튀르키예 국기가 걸려 있고요. 지금 게양대에 있는 모습인데 지금 한 여성이 지금 폴댄스라는 장르의 저 스포츠를 지금 즐기고 있는 모습이에요.
네. 오.
그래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다리도 올렸다 내렸다 굉장히 기술이 좋습니다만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거는 지금 튀르키예 사람들이 보기에는 지금 저거에 우리나라 국기가 걸려 있는 게양대인데 저기에서 어떻게 저런 일을 할 수 있느냐라는 것이죠.
네. 음. 네.
알고 봤더니 저 외국인 여성이요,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 출신의 체조 트레이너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튀르키예 카파도키아라는 곳에 여행을 갔다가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이런 그 영상을 올린 거예요.
음.
근데 이거를 튀르키예 사람들이 봤더니만은 이거는 좀 우리나라에 대한 무시 아닌가?
어.
이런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아, 도대체 왜 저런 거예요?
<laughs> 이 여성이 이제 체조 강사이기도 하지만 요즘 SNS 많이 운영을 하잖아요. 그걸 운영하고 있는 이른바 인플루언서입니다.
네.
SNS에 저렇게 본인의 뭐 요가 영상, 여행 영상을 올렸는데 문제는 초기에 저 영상을 보고 튀르키예 누리꾼들이 이미 목소리를 냈었어요.
오, 그래요?
너무한 거 아니야라고 했는데 전혀 반성하지 않고 아니라고 그 장소에 있던 사람들이 나에게 와서 막 촬영하고 놀라워하고 이렇게 놀라운 광경 처음이다라고 하면서 뭐가 문제지? 이런 태도를 보였기 때문에 오히려 논란이 더 커진 것으로 보입니다.
야, 튀르키예에서는 반응이 난리가 났어요. 자, 저희가 정리를 해봤는데, 자, 튀르키예 국민들이 이런 반응입니다. 국기의 존엄을 모욕했다. 또 우리의 자존심에 대한 무례다. 그야말로 여론이 일파만파 커지고 있는데, 아니, 그렇다고 이걸로 형사처벌은 가능합니까?
네, 일단 보도에 의하면은 이 여성은 국기를 모욕한 혐의로 또 조사를 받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제 이 튀르키예 형법에 의하면은 이 튀르키예 국기를 모욕한, 모독한 행위는 최대 징역형 3년까지도 처할 수 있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다, 이렇게 알려주고 있는데 사실 우리나라 역시도 형법에서 이 대한민국을 모욕할 목적으로 국기를 훼손하는 경우에는 또 처벌 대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혐의 실제로 조사가 진행되고 처벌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오늘 이야기 또 이렇게 핵심만 살펴봤습니다.